아 물론 그렇게 하겠지. 근데 나는 나도 중소과금이긴 이긴 하잖아.
생각보다 이렇게 헤비 과금러가 헤비 과금러인 친구들 좀 있는데 저도 저를 받아주는지 왜, 왜 받아준 건지 의문이죠.
그냥 뭐 열심히 하는 친구면 받아줄 수 있죠, 왜 그래.
구덱인데 덱. <laughs>
음.
나브루님이 그렇게 놀리는 구덱이 덱인데 말이죠.
음.
안 나온다, 안 나와. 이번에도 결국 안 나왔다.
어차피 해외 가금러들은 그냥 뭐 자기가 프렌드 뽑아 쓰고 그런 거 생, 신경 안 쓰잖아.
오,
그냥 내 거 많이 쓸 것 같은 놈 해두고 많이 쓰면 놔두고.
나는 선만 선만 안 넘기면은 받아줘.
그렇죠.
선이라는
막 그 미콩 미콩한테 성배를 준다거나
어 막 그런 개지랄만 안 하는 새끼들이라면 그냥 정상인이구나 이러고.
이리아 이리아한테 성배를 준다거나
애정, 애정이 애정이 있으면 줄 수 있는 거 아니야? 왜 그래 도대체?
이리아한테 성배를 준다거나
이디한테 성배 준다는 사람 결국 내가 잘랐잖아.
삼 삼장한테 성배를 준다거나 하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어 맞아. 캐스터 칸에 나 다른 거 신경 안 썼는데 캐스터 칸에서 족같이 하는 새끼는 다 잘라버려.
캐스터 캐스터는 사실 딜러를 쓰는 게 아니죠. 캐스터는 서포터 하려고 캐스터 쓰는 건데 거기다가 딜을 올려놓고 하는 애들은 오토 돌릴 때 한번
그러니까 옴닉 돌리는데
<clears throat>
한번 엿 좀 먹어봐라라는 식이죠. 그건
주인님이 차를 차를 타고 지금
거기다 국룰 안 지키는 씹새끼들. 전체 전체 멀린 어? 전체 멀린 캐스터 공명. 국룰 안... 솔직히 말해서 공업진이다 이러면은 좀 봐줄 수 있는데 불쌍, 인생이 불쌍하니까. 근데 그 멀린에다 막 성배 주는 새끼 죽여야지. 그걸 왜 살려놔?
성배 주고 예장도 따박따박 바꿔놔야지 이벤트 맞춰가지고. 근데 예, 예장도 안 바꿔놓고.
그럼 뭐 죽, 죽고 싶다고 발악을 하는 거지. 친삭되고 싶습니다 라고 얘, 얘기를 하는 건데 왜 살려놔? 살려줄 이유가 일도 없지.
이 건물은 창문이 없네. 처음부터. 여기 카고팔 엠이사? 카고팔 엠이사 같이 있네.
여기 에미사 있어. 나 에미사 안 들어.
아, 뭐 하나 하나 들어야지 가면. 에미사.
이거만 들어봐.
아이 그래 가까이 있는 거 일단 들어야지.
에미사보단 카고팔이지 요즘은. 대카고팔 시대인데.
아이 몰라 일단 가까운 데 있는 거 들을래.
여기 차 있고.
아이씨, 왜 이렇게 안 나와? 가방 조끼.
야 여기 에미사 또 있다.
엠이사 무지하게 나오는데요?
에미사 너. 근데 어차피 안 될 건데 뭐 상관없지. 나오던 말든.
<clears throat> 또 있네. 엠사 또 나왔네.
그래? 에미사, 에미사 잘 나오나 보네 이제.
너프 먹이고 저거 된 거 아닐까 싶습니다. 등장 확률을 조정한다.
조끼만 먹으면 되겠군.
조끼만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이 건물은 유리창이 있구나. <clears throat> 아니, 조끼를 달라고. <laughs> 사배율 하나 남아요.
음, 어, 있으면 좋지.
템이 너무 안 나와요.
조끼가 안 나와요. 아니, 우, 우지만, 우, 이 건물에 우지만 세 개 있어. <laughs> 아, 이렇게 되면 그냥 우지자. 자, 파츠도 없는데.
에스엠지 보정기.
전 저기 뭐야, 접이식 개머리판이 필요합니다.
보정기 있으면 줘. 접이식 개머리판도 필요하고 보정기도 필요하고.
전술 개머리판은?
아, 보정기는 됐다.
라이트 그립 필요 없지 버린다.
음,
예, 앞.
에, 에스알 보정기 필요 없지 버린다. 차소리. 차소리 차소리.
어, 그쵸, 섰다. 그쵸, 섰다. 아, 이제 안 섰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어그로 끈다. 지쉑.
도망갔군. 도망갔군.
어, 쏜다, 쏜다, 쏜다. 아니, 더블님이잖아. 쏘올랐네. 저긴 줄 알고. 여기 우리 구역이다.
에이알 보정기.
당장 꺼져. <laughs> 저요.
에이알 보정기.
손.
응? 수직 손잡이, 에이알 대탄, 전술 개머리판 남아요.
에이알 보정기. 전술 개머리판.
이러면 다 털었나?
에스알 대탄.
아우, 칠 밀리미터가 너무 안 나오네.
아니, 쌀다탄 됐어. 에이알 데, 에이알 데킥. 에,
나는 먼저 간다.
아, 조끼, 조끼 내놔, 조끼.
마을 어귀에 차 있으니까 차 타고 오던가.
근데 일렙 조끼도 없어.
여기 이쪽에 이쪽에 여기 일렙 조끼라도 있는데. 여기 요, 요 안에 건물 요 안쪽에.
으아.
우리 가야 돼 얘들아.
저격 소염기, 앵글 손잡이, 에이알
같이 갑시다. 혼자 가지 마시고.
이거 빨리 와.
데킥,
앞에서 계속 어, 어정어정거리고 있는데 뭐해 거기서.
아,
에이알 소음기.
총알이 없어서. 예, 대탄 필요하신 분 없겠군.
저요, 저요, 저, 저, 저.
여기 에이알 데킥.
풀숲해버리셨죠, 지금?
여기 필요한 거 필요한 거 가져가고.
감사합니다.
아유, 멀다 멀어.
마을어귀에 차가 있다 그러셨는데 차를 찾아봅시다. 저희는
하시래! 엑스페리온! 하시래!
밑으로 가실래요? 다리 건너실래요, 나부리님?
몰라? 찍어봐.
일단 다리 쪽 앞에다 찍어놨어요.
오케이.
아이씨, 구상이 없네.
더 내려가도 다리 건널 수 있고 그 전에 다리 건널 수 있고요.
지금 좀 저희가 가난해서 그래서
어? 이쪽에도 지금 사람 떨어지는 것 같아 보였어.
이게 되게 언덕을 못 올라가는구나. <laughs>
여기서 다리로 빠져도 되고요.
안 돼! 오, 오, 오! <laughs> 오, 에어, 에어, 에어백 안 터지나? <laughs>
에어백이라니. 그따위 그따위 사치 그따위 사치스러운 옵션은 넣지 않는다.
보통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면, 이 정도 충격이면 에어백 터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이거 참, 아.
위에 싸운 소리 나지?
불량품인가 보지. 그
총소리 났던 것 같은데 위에서
맞아, 위에서 총소리 나.
싸우네.
음.
어우, 프레임 떨어진다. 일손잡이.
케이블카도 있네. 신기하다.
어우, 프레임 왜 떨어져?
케이블카 타고 움직일 수 있으면 재밌겠다. 총소리 들리는데요? 어, 개 무서운데?
위에서 싸요, 위에서. 아, 이백사십 방향 정도. 좀 올라가야 보이겠죠?
쟤네, 쟤네들도 이제 차 소리 들었을 텐데 이러면.
아니요, 총소리로 봤을 때 못 들었을 확률도 있어요. 총소리 거리로 봐서는.
멀어서.
예.
또 가자.
수직 손잡이 필요 없겠지. 가자.
수수잡이 여기 있는데. 나, 저, 본인?
아, 손잡이, 손잡이 쓰는 수영 없어, 난.
아니, 수직 손잡이가 나 있다고요, 거기다가. 거기에 있다고 말한 건데.
아, 그래요?
찾는 게 아니라.
아직 배열 스코프 없는 분? 저 사배율 버립니다.
삼 배율?
그러면 그냥.
아,
아니야, 나 삼배율.
야.
나 줘, 나.
사 배율 있으면 줘.
예.
나도, 나도 삼 배율인데.
이따, 이따가 떨어뜨려 놓을게요.
그러면 죽여, 죽여부터 줘.
수류탄 터지는 소리? 근처에서? 옆집인가?
집, 그, 집, 집중인 것 같죠?
우리 왼쪽에서 카고팔 소리 났지? 하나 더 났지?
아니?
왼쪽 오른쪽 다 나지?
어, 오른쪽에서 소리 나고.
양쪽이다, 양쪽이다, 양쪽, 양쪽이다, 양쪽. 이건 어디까지 가셔?
안 털렸고.
여기 사배 하나 더 있네. 나부리님 여기.
오케이.
여기 이렙 조끼, 저격 대탄, 수직 손잡이도.
Thank you. 저격대탄, 나, 나도 저격대탄이 있어. 필요한, 필요한 사람 말해.
삼렙 조끼.
아니,
<laughs>
못 먹었다.
예, 엠포.
아, 엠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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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포.
여기 사배열, 여기 사배열.
이 층에 엠포 있어요, 이 층에. 제, 제가 있는 저 이 층에 엠포.
그러면 사배 그냥 버려야 돼. 그리고
그럼 수직, 수직 필요 없지?
예. 이거 에미사 소리, 소리 같은데 방금.
엠포 어딨니?
여기 이 층이라니까요? 어? 싸운다.
오 밀리미터 엄청 많네 여기 위에.
돌, 돌 너머인가? 백육십 방향 돌 너머에서 싸우는 것 같고.
나갑시다 저희도 그냥.
근데 뭐 아직은
열심히 싸우시네. 수류탄은 이백오십 방향.
수류탄도 터지고.
사방에 있네요, 애들. 보이지는 않고.
음, 아직 뭐,
그래서 저는 사실 여기서 차 멈출 때 잠깐 시겁했어요. <laughs> 나가 잡히는 거 아닌가 해서.
멀어서 근데 보스도 안 보이는데 쏘는 거라.
음, 뭐 그냥 조금 가까워졌지. 이백오십 방향.
이백오십? 예.
일단 건물, 어, 음, 보이진 않는데 뭐 그냥 일단 어차피 안전지대 안쪽이니까 여기서 좀 존버를 타자고.
어차피 보이진 않네요. 언덕, 언덕이라. 상대도 언덕일 것 같아서.
문을 닫고.
어우, 야외에서 저격질 하시나?
자, 점점 가까워졌어요.
빌라, 빌리야, 빌리, 빌, 빌라야, 빌리아야, 하여튼 저기 아래쪽에서 싸우는 것 같기도 하고요. 삼백이십에서 소리 나네?
그러게요. 언덕 위쪽인가? 언덕, 근데 이거는 넘어가, 넘어 같은데, 언덕 넘어?
한 번 더 버틸 수 있지. 버텨보자고.
아니, 이렇게 갈 수 있잖아. <laughs> 지붕 위를 탄다. 이거, 이거 총소리 가깝다.
차 소리?
온다, 온다.
아, 지나간다. 차 지나간다. 차 지나간다.
소리가 너무 많은데?
차 지나가고.
이거 발소리는 나부리님 발소리고.
어?
온다.
하나 더.
지나간다, 오토바이. 스노보빌? 나부리님 쪽으로 지나갔어요? 이백삼십?
뒤에 차 한 대 더 지나가지.
또 온다.
뭐 여기 여기선 보이진 않네.
그냥 시비만 걸었다.
어, 차, <laughs> 차 터졌나?
저도. 어? <laughs>
아, 저 멀리.
이쪽에 하나?
아이, 쏠 수 있는 건 아니다.
숨었어요.
이백이십 방향으로 숨었다고요?
찍어놓은 쪽에. 그 집 쪽으로 숨었어요. 그 집 쪽으로. 한 명 오토바이, 그 스노우모빌 타던 애.
음흠.
모습 안 보여주네.
걔는 한 명이었던 것 같은데 그냥 저 인원수로 가서 밀어도 될 것 같...
두 명이야.
두 명이에요?
응?
어라?
뒤인데?
<clears throat>
자, 육십 방향 쪽 창문으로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 아직 움직이는 건 없고요.
가까웠는데?
발소리?
에스엠, 에스엠지랑?
발소리는 나부리님 발소리고. 이거 누구예요? 창문 깬 거?
나.
나부르님이죠.
뒤쪽에서.
저요, 저기 간다. 팔십 방향, 팔십 방향. 두 명, 세 명.
아, 확인?
아, 멀리 저기 못 맞췄고. 안 보인다?
안 맞네.
이미 안 보이지?
한 대.
돌에 숨었구나.
여기선 안 보이는데
이쪽이긴 해요, 이쪽.
돌 뒤에 숨은 건 봤는데 뭐 어차, 어차피 각은 안 나오고 위치상 각은 안 나온다.
예. 돌 뒤로 해서 빠진 것 같기도 하고. 어, 안 보이는데?
음.
모습 안 보여주네요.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이거 삼백이십 방향에서 총소리.
아,
어? 에스엠지 소리인데? 아니요, 지상열이구나.
저기 집 삼백삼십오 방향? 그쪽 집, 집 지나 뭐 그쪽인 것 같은데요.
좀 더 가야 되네 이제. 이제
갑시다. 뭐 저기를 클리어하고 가, 가거나 아니면 뭐
뭐 차 타고 차 타고 요, 여기를 꼬라 박든가.
<laughs> 꼬라 막을까요? <laughs>
가 그럼.
어우, 그새 삼, 삼뚝 하고 계시네.
좋은 거 주웠네.
꼴박 꼴박.
아, 잠깐.
<laughs> 이보세요. <laughs> 잠깐만.
후진으로 빠지시죠?
뒤로 뒤로 뒤로.
후진을 나가야 돼요 이거. 아. 오. 역시 베스트 드라이버.
응?
어디로 가시는 거죠? 아, 방향 다시 다, 잡으셨네. 카파 소리? 이쪽?
오, 쏜다, 옆에서.
그래서 쏟아 지금?
수류탄?
문은 열렸고. 아, 이거 차 좀 빨리 안으로.
어?
주경님 소리예요.
위에, 위에 집에서 저격 소음기 소리 났었는데?
어?
음.
이십오 방향? 이십, 이십오?
지금 고다님 쏘는 거 아니죠? 어, 여기
오,
야, 나한테 대고 쏜다.
총알 박혔는데?
이쪽 이쪽 근처에 박혔다.
어, 계속 박힌다.
건물 아- 건물 안에서 좀 있어야겠다.
어디에서 쏘시는가? 위에, 위에도 많네. 위에도 있네. 아이씨, 근데 각이 안 나온다.
아, 이거 시야가.
근데 보이 보이진 않아 근데 애들이.
대충 이쪽에, 이쪽에 있죠. 이쪽 근처에.
그냥 어쨌든 사방에 어쨌든 사방에 있는데
소음기도 계속 소리 나고. 네. 소음기 소리가 가까운데?
마블리님 어디 보여요?
두 군데서 나.
네.
소음기 소리도 하- 소음기 소리도 두 군데서 나.
위랑 옆에.
사소리 이쪽에서 백사십. 온다. 이백. 백구십오. 지나간다 지나간다 지나간다. 이백이십, 이백오십오.
아, 이쪽에 가네.
이거는
어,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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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아니, <laughs> 진짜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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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터진다.
음,
아이,
기절. 킬.
킬. 여기 한 명.
한 대. 킬. 이 킬.
몸샷 한 대 맞췄는데.
저기 집 안에 있어.
죽은 것 같은데요, 저쪽은?
집 안에 있어야 돼.
네. 십이 건.
집안에 있겠죠? 네.
음.
이제 저거를 먹으러 나오면 뒤지는 거죠.
먹으러 나오겠냐?
저래 우리가 지금 쏘신 거 누구예요? 이거 이 집안에서 쏜 거 아니죠, 지금?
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쏜 거 아니야.
되게 가까운데?
저 지금 여기 이쪽 이쪽 집 근처 있잖아. 아마 아마 저쪽 저쪽 집 쪽에서 쐈을 거야. 저 근데 여, 여기서는 안 보여 어차피.
출탄.
어우, 수류탄.
이십오 방향에서 수류탄 소리. 어? 가까운데 이거? 야, 온다 온다. 이거 오겠다.
각은 계속 안 보여줬어 저 아까부터.
예, 모습은 안 보여줘요.
근데 이러면 또 차 차 타고 못 가겠네. 아이 저 아까 아까 꼬라박고 죽은 걔네들 그 집이 포함되어 있네.
아. <laughs>
연막 피운다.
연막 연막 비었지?
아, 이거 근데 위에를 클리어를 하고 가야 될 텐데. 아, 내려오겠다, 내려오겠다, 내려오겠다. 연막 지금 피우고 있네요.
어차피 쟤, 쟤네, 쟤네 이동해야 되니까.
예. 쟤네 클리어해야 저희도 뒤통수 안 맞으니까.
음, 어차피 좀 최, 최대한 늦게 가자고 이러면. 연막 많이 피운 거 보소. 씨.
지금쯤이면 갈 것 같긴 한데. 어, 여기 있다.
나왔다.
뛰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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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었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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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우, 야야야야야야야야.
건물 안에 하나.
나 회복 좀 할게요. 어우, 슈타.
잡았어?
건물 안에 있어요. 고디아님 그 건물 안에. 고디아님 그 건물 안에. 저 쓰러졌어요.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Good, good, good.
저 쓰러졌어요 지금. 여기 어디냐?
개민들 살려줘. 안쪽에. 아이씨.
자, 글로 기어가. 아, 글로 기어갈게요 그냥.
아이. 뭐 살리긴 살리겠는데. 아이고. 어, 조금만, 조금만 더 가면 되니까.
가서 어, 뛰었다, 뛰었다. 아까 존버하면서 쏘던 애들. 집안에서 스나달 땡기던 애들 뛰어나왔어요 지금. 나오는 거 봤어요 제가.
어, 아, 옆에 쏜다, 옆에 쏜다, 옆에 쏜다. 바로 앞에 백구십 방향.
거기도 있고요. 고디안, 고디안, 고디안 이쪽 삼백삼십 방향 그쪽에 지금 길가 뛰고 있어요 지금.
아, 뛰는 애, 뛰는 애도 봤어요, 뛰는 애도 봤어요. 아이씨, 백구십에도 있는데 이거?
빨리 이거 어떡하지? <laughs>
양각인데?
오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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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쌀벌하게 쏘시네.
아, 위치 확인.
쟤네 안전지대 밖 아니에요? 되게 쏘네? 아닌가? 아니라고 저렇게 쏘는 건가 지금?
안쪽이니까 저렇게 쏘겠지.
저 트랙터 안에서 쏘는 건가?
그, 그쯤인데 트랙터요? 트랙터가 아니고, 어이구. 진짜 맞네.
집 쪽에서 열심히 싸우지.
나루님 조심하십시오.
개 많네 <laughs> 진짜.
자대로 자대로 위, 위치, 위치 파악 안 돼요.
저쪽으로 가긴 가야 되네.
지금 이쪽, 이쪽에, 이쪽에 지금 뛰는 애도 있었어요 지금.
아니, 집 쪽에는 그렇고, 근데 어차피 저쪽으로 가지 말고 이쪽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
얘네들, 얘네들 클리어. 어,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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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야, 저 앞에 간다, 앞에 간다!
아, 한 명인가?
한 명 뛰는데요?
한 명이야.
일단, 일단 같이 그 뛰자. 뛰어 들어가자. 이건 안전지대 안쪽까지는 안, 일단 무리하지 말고 어차피
옆에서, 옆에서 쏜다, 옆에서.
아이씨, 딴 애들, 딴 애들, 딴 애들 쏜다.
옆에서도
어.
옆에서도 쏜다.
쏘니까
가지자 스테.
안전지대 안쪽까지만.
요 앞에 있어? 요 앞에 있어, 지금.
음.
지금 가고 있어요.
앞에, 앞에 쏘고 있어? 앞에 쏘고 있다?
나머지 가고 있어요. 아직 조금 있- 조금 있어서 가야 돼요.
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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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예. 앞에서 쏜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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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기어가던 애가 저기서 총 맞고 나랑 같이 총 맞고 죽여버렸거든? 그러니까 앞에 있을 거야. 에이, 씨발.
옆에도 있다.
집, 집 쪽에서 쏘지?
옆에도 있어.
집 쪽에
집 쪽에, 집 쪽에 아직 있어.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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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삼백삼십오.
집 쪽에 아직 있어.
아이씨, 안 맞았어.
아직도 저쪽에 있다고? 와, 씨.
이쪽에도 있어, 이쪽에. 예.
집 담벼락에도 아직 한 명 있어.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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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어, 싫다, 씨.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총알 남아도시나?
쟤네 이제 나와야 될 텐데. 바위 뒤에 붙었네. 회복하겠지? 한 대 맞췄는데. 오고 있지?
연막 소리, 연막 소리.
어우.
연막 피웠어요. 야, 연막도 많으시네.
오고 있지? 저기 안전지대.
아니, 슈- 슈탄을 몇 개를 던지는 거야, 미친놈들이? 어, 쏘, 스크스? 저 기절?
한 명 기절?
앞에 돌에 있네.
돌에 있어요, 돌에. 지금 한 명 기절시켜놨는데.
아.
저 죽어요.
아, 연막밖에 없는데.
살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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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릴게.
너, 스크스, 저 뭐야?
어, 잠깐. 어, 이거
응? 옆인데?
옆인데?
응, 옆이야. 거, 거기, 거기 뭐 어떻게 할 수 없어 지금.
연막 던져드릴게요, 연막.
아니야.
그냥. 이거 아까 옆에 그 뛰어던 애가 하나, 그쪽, 그쪽에 있던 애가 하나 있나 보네.
맞아. 근데 우리가 여기,
그런 거 아니에요.
기절시키는 애는 살린 것 같고요.
우리가 여기가 지금 완전 정중앙이라 괜찮아, 괜찮아.
뛴다.
뛴다. 나무 뒤. 투척무기, 아, 저기 또, 또 뛴다. 아니?
응?
<laughs> 쟤 뭐야?
하나 기절.
나무 뒤에 이번에는
아, 이쪽 돌. 아,
아이고.
아, 하나 기절?
돌.
왜, 왜 그쪽으로 가셨어요?
아, 이쪽에 사람 돌 뒤에 있고. 아이, 이거 뭐 안 되겠네.
아이씨, 나무도 있는데?
아니, 근데 이거 잘하면 이길 수 있어.
연막 핀다.
쟨 나와야지. 쟨 나와야지. 지금 우리가 너무 유리해서.
기절시키는 맞추는 사람.
저기
핀다.
이거 치킨 각인데? 저기 앞에 오잖아. 호.
아니, 에임이.
응? 한 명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저 잡아야 돼.
나이스.
아이,
어이, 잘하셨습니다.
나이스.
수고.
저기 있다. <laughs>
잘하셨습니다.
저 삼 킬.